안녕하십니까, 윤빛부동산 소장 박동진입니다. 오늘은 이쁜 정원이 딸린 주택과 함께 상가 두 개가 한 번에 나온 감정가 대비 9억이 폭락한 반값 경매 물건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물건은 대단지 바로 앞쪽에 위치한 도심 중앙의 넓은 토지 380평가량의 면적이며 감정가 17억 5천에서 현재 최저가 8억 5천의 금액으로 오는 10월 24일 기일이 잡혀 있습니다. 그럼 먼저 물건 현황 살펴보시죠. 자, 오늘 소개드리는 물건 상가가 두 개, 주택이 한 개, 주택 앞쪽으로는 이쁜 정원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여기 좌측편 사진이 1번 상가 음식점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 우측편 사진이 2번 카페 2층 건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택 앞쪽으로 이런 식으로 정원이 배치되어 있고, 9억이 대폭락한 경매 물건이고 이건 땅값도 안 되는 물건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 202 타경 11만 3864 근린주택, 토지는 381.15평, 건물은 116.43평, 감정가가 17억 4,055만 1,490원, 최저가는 49%입니다. 8억 5,287만원으로 잡혀있고 입찰기일은 2023년 10월 24일로 기일이 잡혀 있습니다. 토지 감정가가 15억 9천만원, 평당 금액은 417만원, 최저가 49%, 7억 7,900만원, 평당 금액은 204만원으로 잡혀있고, 건물 감정가는 1억 4,500, 평당 금액은 138만원, 최저가 49%, 7,100만원, 평당 금액은 67만원으로 상당히 저렴한 그런 현황입니다. 그럼 현장 영상 보시면서 좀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물건 인근으로는 각종 프랜차이즈 음식점을 비롯하여 근린 업종이 다수 보이는 현황이며, 지금 보고 계시는 블랙의 상가가 첫 번째 음식점 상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측이 방금 보신 상가이고 전면이 이번 물건의 주택이며 필지는 6필지로 분할이 되어 있지만 모두 연결되어 있는 현황으로 지금 이 부분도 이번 물건의 필지인데 기존 건물이 있던 자리로 보여지고 현재는 철거가 이루어진 현황이네요. 이런 식으로 도로 쪽을 길게 물고 있는 이번 물건의 토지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하얀색 건물은 이번 물건이 아니라는 점 참고하시면 되고, 그리고 두 번째 상가는 현재 카페로 운영되고 있는 현황으로 2층의 건물입니다. 코너 부분에 위치하여 입지도 괜찮아 보이죠. 그리고 바로 뒤쪽으로 해서 이쁜 정원과 함께 주택이 배치되어 있고, 주택 앞쪽 정원이 생각보다 사이즈가 나오는 현황으로 2층으로 이루어진 단독주택입니다. 이번 물건 건물은 제외하더라도 토지가 도심 중앙 380평이라는 건 상당히 매력이 있는 물건으로 보여지네요. 그럼 이번 물건의 입지와 주변 시세 그리고 물건 정보도 좀 더 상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촬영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입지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물건 칠곡군 왜관읍에 위치한 근린주택 경매 물건입니다. 입지는 바로 여기라 보시면 되겠고, 인근으로 순심고등학교, 왜관중학교, 왜관동부초등학교 등 학교가 밀집한 지역이고, 여기 옆쪽으로는 협성 휴포레 칠곡 왜관 아파트도 바로 앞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주거지가 어느 정도 밀집한 그런 지역 중앙에 위치한 오늘 물건이라 보시면 되고, 인근으로는 왜관역을 비롯하여 왜관 남부버스 정류장, 그리고 상권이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접근성은 아무래도 도심 내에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그런 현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주변 시세 한번 살펴보시죠. 오늘 물건은 바로 여기에 위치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총 6필지고, 여기 주택 부분이 있는 필지, 그리고 음식점 상가, 그리고 옆쪽으로 해서 도로를 물고 있는 필지, 그리고 카페 필지까지 해서 6필지고, 여기 이 부분, 이 주택 부분은 오늘 물건이 아닙니다. 이 부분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시세를 한번 보시면 토지 시세가 비교할 만한 게 여기 21년 10월 달에 거래된 인근으로 235만원, 244만원에 거래된 토지가 두 필지 있고, 나머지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한 200 초중반 정도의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현황의 필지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물건 최저매각가 49% 토지 금액이 평당 204만원인 걸 감안하면 확실히 시세보다 저렴한 그런 현황이라 보시면 되겠고, 이런 주택 부분도 근접해서 확인은 하지 못했지만 아직까지는 쓸만한 그런 현황이고, 상가 같은 경우도 음식점 상가는 2020년식, 그리고 카페 상가는 2014년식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충분히 활용 가치가 있는 건물로 파악이 됩니다. 임차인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첫 번째 임차인은 단독주택 2층 부분을 임차하고 계신 분이고, 두 번째 임차인은 상가 임차인 2020년도에 건축이 된 상가, 음식점 상가 임차인 분입니다. 그래서 전입일을 한번 보시면 2019년 10월 31일, 그리고 사업일이 21년 4월 21일로 두 분 다 확정 배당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경매 정보지 상으로 대항력 표시가 안 되어 있는 그런 현황인데, 여기 등기부 현황을 한번 살펴보시면 말소 기준 권리가 21년 11월 12일이고 전입일상으로는 두 분 다 대항력은 있는 임차인으로 파악이 됩니다. 하지만 여기 밑에를 보시면 임차인은 채무자 겸 소유자의 사위와 자녀분으로 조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제 가족 간 임대차도 인정이 되는 경우가 있기는 하지만 극히 드문 그런 현황이라 보시면 되고, 이 부분은 입찰을 준비하실 때 어느 정도 그래도 확실하게 파악은 하고 입찰을 준비하셔야 되는 그런 현황입니다.
그리고 등기부 현황상으로 말소 기준 권리 밑으로는 인수되는 권리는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물건 감정가 17억 4천만 원은 시세 대비해서 상당히 높게 잡힌 그런 감정가로 파악이 되고, 하지만 최저가 49% 8억 5천2백만 원은 인근의 토지 시세와 비교를 했을 때도 어느 정도 저렴한 그런 현황으로 파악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 단독주택 1989년식이지만 아직까지 쓸만하고 앞쪽 정원 공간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상가, 음식점 상가는 2020년 조립식이긴 하지만 그래도 신축이라 보시면 되고, 카페 상가도 2층으로 이루어진 현황이기 때문에 활용도는 충분한 그런 물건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번 물건 낙찰 후에는 지금의 현황대로 사용을 하셔도 되지만 추후에는 건물 신축 부분에 있어서도 상당히 나쁘지 않은 그런 입지로 파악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실제 현황대로 사용을 하시다가 신축을 염두에 보는 것도 괜찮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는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외관 근린주택 경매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은 윤빛부동산에 의뢰해 주시면 권리분석, 대리입찰, 그리고 명도까지 한 번에 진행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